일. 고디바. 고디바란 이름은 십일 세기 영국 코벤트리 지방을 다스리는 영주의 부인인 고디바의 이름을 따온 것인데, 주민들의 세금이 과중한 것에 동정하여 남편에게 세금을 감해줄 것을 집요하게 요구했으나 영주는 부인의 요구를 거부하기 위해 조건을 내세웠다. 그 조건이란 벌거벗은 알몸으로 말을 타고 마을을 한 바퀴 돌아야 한다는 것이었는데, 이에 고디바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 말을 타고 거리에 나서 결국 시민들의 세금을 줄이는데 성공하였다. 고디바는 이 여인의 전설을 기념하여 지어진 이름이며 최고의 럭셔리 초콜릿으로 명성을 높이고 있다. 이. 길리안 소라나 조개 모양이 특색인 길리안은 이천팔 년 롯데제과와 롯데가 공동 인수한 후 대중화된 초콜릿이랍니다. 삼. 노이하우스. 노이하우스는 삼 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수제 초콜릿 명가로 벨기에 왕실에 공급되는 유일한 초콜릿이랍니다. 고디바, 미국의 기라델리와 함께 세계 삼 대 초콜릿으로 불린답니다. 사. 레오니다스. 약 백 년 전통의 벨기에 초콜릿 브랜드로 가격이 저렴하고 맛이나 질도 크게 차이가 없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오. 코르네 포트로얄 역시 벨기에 수제 초콜릿입니다. 맛이 굉장히 부드러우며 여타 초콜릿보다 살짝 큰 크기랍니다. 육. 피레르 마르콜리니 전 세계적으로 매장이 몇 없는 브랜드예요. 카카오빈 선별부터 직접 한다네요. 벨기에가 유명한 초콜릿 제조국인 이유는 벨기에 왕 레오폴드 이 세가 일만 팔천팔백팔십오 년 콩고를 왕의 사유지로 선포 후 식민지로 전환, 가혹한 수탈을 했기 때문이다. 할당량을 맞추지 못하면 본인 혹은 가족의 손, 발, 목순으로 절단하였다. 사십 년 동안 천만 명이 사망하는 가혹한 수탈을 보고 해가 지지 않는 영국조차도 학을 떼며 비난할 정도였다. 이로 인해 콩고의 카카오 농장에서 카카오를 거의 공짜로 들여왔고 다양한 초콜릿이 만들어졌다. 참고로 레오폴트 이 세는 학살자 순위 사 위로 마오쩌둥 사천구백만 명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명, 스탈린 이천삼백만 명, 히틀러 천칠백만 명 다음 순위인 사 위이며 레오폴트 오백만 명 마이너스 천오백만 명, 도조 히데키 오백만 명 위이다. 심지어 벨기에에서는 손 모양 초콜릿도 팔고 있다. 물론 지네 나라 거인손을 자른 영웅을 기념해서 만든다는데 지네 역사 생각하면 저건 티배깅이라는 생각이 든다. 앞으로 고디바 갈리안 먹을 때마다 콩고를 생각하며 잘 절단해서 먹기를 바란다.